사랑하는 평안교회 성도 여러분, 4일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은 정말 모든 상황이 막힌 것 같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을 한번 보십시오. 하늘은 뻥 뚫려 있습니다. 우리 영적으로 막힌 것 같지만 하늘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분을 향하여서 우리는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분을 소개할 수 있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모릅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 우병훈 교수님은 저랑 같이 미국에서 칼빈 신학교에서 박사학위 받으시고 또 지금은 부산에 있는 고신대학교에서 강의를 열심히 하며 믿음의 후학들을 키워내고 계십니다. 오늘 귀한 말씀으로 우리 성도들 섬겨주실 텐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 상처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또 여러 가정들을 관찰하면서 깨닫게 된 것은 상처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C.S. 루이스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세상에 문제가 없는 가정은 멀리서 바라본 가정밖에 없다. 무슨 말일까요? 멀리서 바라보면 다 괜찮아 보이고 문제가 없는 가정처럼 보이지만 그 가정을 가까이서 자세히 관찰해 보면 그 가정에도 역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 번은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집회를 했는데요. 초등학생들에게 여러분, 인생은 참 살기가 힘듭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초등학생들이 아주 격렬하게 맞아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벌써 초등학교 고학년쯤 되면 야, 이 세상이 참 문제가 많구나, 내 인생이 참 힘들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 사회가 참 힘들다 보니까 사람들이 상처를 많이 받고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은 이 코로나19까지 겹쳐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몇 배로 고통을 겪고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러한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신명기 32장 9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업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먼저 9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분깃과 기업으로 삼아주셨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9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기서 말하는 분깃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특별한 관계를 뜻합니다. 그리고 기업이란 것은 대를 물려 이어져 내려가는 고유한 재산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분깃과 기업은 다른 사람들에게 함부로 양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빼앗길 수도 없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특별한 소유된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코 다른 자에게 양도하거나 빼앗기거나 하지 않으십니다. 이렇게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말 세상이 멈춰 것 같은 그런 시간, 또 내가 뜻하는 대로 뭔가 일이 되지 않는 그런 시간, 그리고 이웃의 또 친척들의 또는 가족들의 어려움들을 옆에서 지켜봐야 되는 그런 시간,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다는 이 소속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세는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두 가지 비유를 가지고 설명합니다. 먼저 10절인데요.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여러분, 저는요, 성경 전체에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표현이 너무나 멋진 표현이고 비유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우리 인간의 몸에서 눈동자가 얼마나 소중하고 또 얼마나 많은 보호를 받는 곳입니까? 사람이 이제 죽어가지고 해골이 된 것을 보면은 이 해골에 구멍이 뻥뻥 두 개 뚫려 있잖아요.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이 단단한 뼈에다가 이 구멍을 뚫으시고 바로 그 자리에 눈동자를 이렇게 집어넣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 참호 속에서 보호를 받도록 한 것이죠. 여러분, 다른 우리의 몸은 우리가 이제 의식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 눈동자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이 눈꺼풀의 보호를 받는데 굉장히 이게 자동적으로 이제 보호를 받잖아요. 뭔가 이 뭡니까? 이게 벌레라든지 또는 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날아오면은 나도 모르게 팍 눈이 감기잖아요. 그죠? 그런가 하면 여러분, 우리 몸의 다른 부분들은 우리가 직접 이렇게 씻어줘야 합니다. 물로 비누로 씻어주어야 하는데 우리의 이 눈동자는요, 눈 주변에 자동 세척 장치가 있어가지고 언제나 깨끗하게 그렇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눈곱이 끼어가지고 눈꺼풀은 더러울지라도 눈동자가 더러운 사람은 아무도 없죠. 제가 이때까지 본 사람 중에 아, 정말 저 사람 참 지저분하구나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도 눈동자만큼은 깨끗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너무나 사랑스러워가지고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여기도 만져보고 저기도 만져보고 쓰다듬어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사랑하는 자녀라 할지라도 내가 너 눈동자 좀 만져줄게, <laughs> 눈동자를 내가 쓰다듬어줄게 <laughs> 이렇게 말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만큼 이 눈동자는요, 세밀한 보호를 받고, 그리고 그만큼 이 눈동자는 그 사람 개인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지키신답니다. 얼마나 참 감격스러운 표현입니까? 우리 인생에서 지난 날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보살펴 주셨다, 이런 순간들이 많지 않습니까? 저도 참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좀 사방이 막혀 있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함 속에서 주님께 기도를 하면은 하늘을 열어가지고 살 길을 보여주셨던 하나님, 내가 굶주릴 것 같으면 먹여주시고 또 목마를 것 같으면 또 해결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저는 많이 느끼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언제나 개입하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해서 항상 좋은 것만 주실까요? 그런 것은 아니라고 모세는 가르칩니다. 11절에 나오듯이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있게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삶을 어렵게 만드시기도 한다는 것이죠. 11절과 12절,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러분, 이 독수리는요, 이 새끼를 모질게 훈련시키기로 유명합니다. 독수리가 새끼를 키울 때는 정말 처음에는 지극정성으로 새끼를 보살펴 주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 둥지를 지을 때 말이에요. 저기 절벽 한 켠에 둥지를 짓는데 처음에는 이 가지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얼기설기 이 둥지를 틉니다. 그리고 그 위에 짐승의 가죽을 덮어가지고 좀 푹신푹신하게 하고 최종적으로는 자기의 털을 뽑아가지고 굉장히 포근하게 만들어 주는 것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새끼를 부화시키고 거기서 키우는데요. 이제 새끼가 어느 정도 컸다 싶으면은 이 어미 독수리가 자기 등에다가 새끼를 딱 올라태우고 저 높은 창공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새끼를 갑자기 떨어뜨려 버리는 것이죠. 그러면 새끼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엄마 왜 이래요? 이러면서 날개짓을 굉장히 열심히 하겠죠. 그런데 아직까지 날개짓을 잘 못 배워가지고 새끼는 이제 추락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새끼가 쭉 떨어지다가 바닥에 닿기 전에, 무슨 일이 생기기 전에 어미 독수리가 다시 손살같이 내려와가지고는 새끼를 등에 업고 다시 올라가서 또 똑같은 훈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훈련을 받은 새끼의 입장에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아, 이제는 절대로 저기 안 올라간다. 엄마가 등에 올라타라고 해도 나는 안 올라간다. 한 번 속지 두 번 속나. 이렇게 하면서 이제는 그렇게 훈련을 받지 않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어미 독수리는 그 둥지를 그냥 사정없이 해쳐버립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 털도 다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짐승의 그 가죽도 치워버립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결국에는 아주 뾰족뾰족한 가지들만 남게 되죠. 그럼 새끼 입장에서는 여기에 가지에 찔려가지고 고통을 당하나 또 저기 올라가가지고 무서운 일을 겪거나 그냥 피장파장이다 하면서 어미 등에 또 올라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어미 독수리가 새끼를 또 한 번 훈련시키고 또 한 번 훈련시킵니다. 그렇게 여러 날이 지난 다음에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새끼가 드디어 자신의 힘으로 저 창공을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때로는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보금자리를 흩어버리시는 것 같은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과 같이 참 답답한 상황을 겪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때로는 초콜릿과 같이 달콤한 사랑이지만 때로는 사자를 조련하는 조련사와 같이 아주 엄격하고 아주 사려 깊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마냥 좋은 곳에만 내버려 둔다면 어느덧 우리의 심령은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고 세상을 더 사랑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때로는 고통과 고난이 닥쳐와서 우리 삶이 굉장히 힘들어지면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에서 좋은 것만 생긴다고 해가지고 좋은 것은 아니고 또 삶에서 힘든 일이 생긴다고 해가지고 나쁜 것은 아닙니다. 농부들이 이 밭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을 보면 어떤 식물들이 너무 뿌리를 깊이 내리고 또 너무 뿌리가 무성하면은 오히려 뿌리를 꺾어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해야지 이 식물이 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그런 잔뿌리들을 꺾어버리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정말 내 인생이 뭔가 제대로 되지 않는 것 같고, 때로는 내 인생이 멈춰버린 것 같고, 때로는 이 세상 전체가 뭔가 좀 나에게 전혀 맞지 않게 돌아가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순간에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는 그 과정을 묵묵히 이겨내고 묵묵히 그 훈련을 받는다면 시간이 지난 다음에 우리는 정말 한 마리의 독수리가 되어서 저 푸른 창공을 힘차게 힘차게 날개치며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평안교회 가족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지금 우리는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이 힘들다고 하지 않더라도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참 힘든 그런 시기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때로 우리를 훈련시키는 사랑이지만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우리가 곰곰이 묵상하면 그 사랑 속에서 우리는 더욱더 성숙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더욱더 성장하시고 영적으로 깊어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를 모자라다 하지 않으시고 늘 당신의 자녀라고 불러주시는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신의 거룩함을 닮아가야 함을 오늘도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거룩함을 창조할, 아니 거룩함을 흉내낼 수 있는 힘도 능력도 없습니다. 오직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뿐입니다.
그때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바라보는 주님의 자녀를 의롭다고 여겨주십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감격스럽습니다. 그 은혜가, 그 사랑이 나를 휩싸고 나를 세웁니다. 역시나 주님의 사랑에만 소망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눈동자처럼, 때로는 새끼 독수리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그 사랑에 힘입어 주님의 길을 다시 걷겠습니다. 그 사랑에 힘입어 주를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것과 같은 이 순간에도 나의 유일한 위로 되시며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